안녕 챌린저스! 우리나라 크기의 숲을 태운 호주 산불부터 사라지는 빙하 위에 아슬아슬한 북극곰까지 기후변화로 인한 위기는 한 나라를 넘어서 지구 곳곳에 영향을 미치고 있어. 올해 우리를 힘들게 하고 있는 코로나 같은 전염병도 마찬가지지. 이렇게 전 세계에 영향을 주는 문제들을 유엔에서는 17개의 글로벌 골로 정의했어. 이 문제들은 미래 사회를 살아갈 우리들에게 특히 중요한 문제잖아. 이런 글로벌 골을 해결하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없을까? 마이크로비트 글로벌 챌린지 2021. 마이크로비트를 활용해서 글로벌 골을 해결해 볼 수 있는 챌린지가 열린다고 해. SNS 해시태그 챌린지처럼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는 페스티벌이야. 2018년에는 천식이 있는 친구들을 위해 정해진 시간마다 알약을 주는 닥터 로봇을 만든 친구도 있었어. 올해는 건강하고 행복한 삶과 기후변화 대응이 주제인데 나도 내 주변에서 발견한 아주 작은 아이디어로 참여해보려고. 내 아이디어가 세상을 바꿀 수 있다니 놀랍지 않아? 전 세계 50여 개국에서 수많은 친구들이 참여한다고 하니 어떤 것들이 만들어질지, 어떤 친구들을 만날지 벌써부터 기다려져. 어때? 너도 같이 마이크로비트 글로벌 챌린지 2021에 함께 해보지 않을래? 마이크로비트 글로벌 챌린지 2021!